자, 이거 일 대일 엠바 사냥이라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경험치가 천이백만이 나온다네요. 약은 사칠칠에서 시작했고 메소는 이억 팔천육십만 메소.
와우.
경험치 왜 이렇게 높게 측정되지? 천이백만 페이스가 아닌데? 야, 이거 경험치 잘 먹겠다. 왜 이게 나 안 했지 이걸? 아니, 이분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쟤네를 너무 많이 쓰는데? 아, 또 여잔가? 나한테 호감작하는 거야? 이 고점 먹겠는데? 아니, 나 천이백만 나와도 진짜 잘 먹는다 생각하고 좋아할래 했는데 지금 천삼백만이 웃돌고 있는데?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비숍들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. 내가 해줘 해줘 하는 게 아니고 비숍들도 이게 좋은 것 같아. 경험치 잘 오르는데? 아니, 경험치 측정기가 잘못된 건가? 이거 이럴 수가 없는데? 지금 쟤네 쩔급 경험치가 나오는데. 아니, 근데 내가 진짜 잘 잡긴 해요. 그죠? 진짜 개잘, 개잘 잡고 있긴 해. 몬스터가 한두 마리밖에 없어. 아니, 이거 왜 안 했지 내가? 천이백만이 아니네. 나 갑자기 사냥이 재밌어지려고 하는데? 야, 이거 망용동급인데? 내가 봤을 때 이분이 사냥 존내 잘하는 것 같아. 비숍이 레벨 낮다고 연계라고 좋은 거 아닌 것 같아. 비숍이 세가지고 밑에를 빨리빨리 쳐줘야 경험치 많이 먹는 구조 같아. 잠깐만, 남둥 최고의 고트 히어로 사냥터를 찾았다 이거. 이때까지 이걸 안 한 내가 죄스러울 정도로. 나 진짜 순간 경험치 오류인 줄 알았다니까? 와, 나 천이백만만 먹어도 진짜 좋겠다 생각했는데 천삼백만이 넘네 이거 씨. 딱! 그렇지, 이렇게 쟁컷. 방금 좀 섹시했다 그죠? 삼, 사층을 쟁컷 해버리는. 형님 왜 이렇게 잘생겨졌? 예? 저 원래 잘생겼는데. 비법이 있을까요? 사람들은 제가 태생적으로 잘생긴 줄 아는데 그게 아닙니다. 저 노력파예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고점 천사백까지는 되겠다. 근데 내가 어 이거 비숍이랑 격수랑 진짜 잘해야 돼요.
서로 등 맞대고 쟁컷 졸라 열심히 쳐야 돼. 아, 근데 진짜 이거 경험치 오류 아니겠지? 이게 말이 되나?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세상에 푸는 순간 남동 자리 또 비싸지겠다. 그 정도로 파급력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. 그러니까 비숍도 경험치 얼마나 먹는지 확인해 볼게요. 저는 아마 앞으로 이 사냥만 할 것 같네요 이제. 진짜로. 무조건 인피마스터에 제네 마스터에 엠바, 엠바 마스터 숍이랑 해야 돼. 점프하고 또 아이씨 팬이 안, 아이씨 새끼. 자, 썸네일에 들어갈 제목까지 생각했습니다. 현 시점 히어로 종결 사냥터. 뭐 어려운 거 없어요. 망용둥에 비하면 진짜 천사야 천사. 그니까 자리만 가지고 비숍 하나 구하면 바로 천삼백. 이 대 일짜리 이백만원 내고 경험치 천삼백오십만에서 천사백만 먹는 거를 생각을 하면 이걸 안 할 이유가 없음. 고학 쓰니까 귀 막 오던데 같이 하자고? 비숍이 구하기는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그치? 비숍이 이거를 할 만한 이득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. 끝나고 인터뷰하겠습니다. 쏭쏭님, 그 쟤네 이 대 일절을 해도 일확이 아닌 이상 손해예요. 비숍한테는. 물약값 이삼백만원씩 들어요. 근데 이거는 물약값 안 들잖아. 전부 다 돈 벌리잖아. 일 대일 엠바는 무호흡 사냥에서 훨씬 이득인 것 같긴 해요. 장점이 많죠. 단점은 모르겠고. 단점은 자리가 무조건 내가 사야 된다 정도? 장점, 파티 구인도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됨. 이게 각자의 역량이 엄청 중요하겠다. 누가 컨트롤 하자 있으면 경험치 말아먹겠다 이거. 이제 누울 자리 찾았다. 다리만 뻗자 이제. 아 근데 이분이 너무 잘하는 거면 이제 딴 비숍이랑 할 때 비교될 텐데 큰일 났네 이거. 눈이 너무 높아진 것 같은데 나. 뭔가 좀 더 멍청해가지고 전붕이 같지 않음? 자, 끝끝. 슛! 천삼백십만. 천삼백십만이면 잘 드신 거예요. 백, 백칠십이 비숍분이거든요? 역대급이라고? 역대급이라고? 제가 잘, 잘 민 거예요? 백팔십사 히어로랑 했을 때 천삼백오십만 먹고. 어허. 물약은 아마 너글님도 많이 쓰시. <coughs> 혹시 물약은 얼마나 쓰셨을까요? 제가 봤을 때 쟤네 엄청 난사하시던데 많이 쓰네요.
이거 비숍들도 윈윈인가요? 비숍들한테 이슬 쓰라고 하면 안 쓸 것 같은데. 안 쓰면 천이백만 이렇게 나오겠네요. 아하, 안 쓰면 천이백만. 그래도 나쁘지 않아. 자, 참 메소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. 빼기 이팔일사육공구일구. 메소 오케이 육십만원. 순매소 백사십육만원에 사일사 육십세 개. 우유, 우유도 육십세 개밖에 안 썼는데. 야, 흑자 백만원씩에 경험치 천삼백만 넘으면 와 땀에. 이거 비숍들이 하려나? 영상 올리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일단 이거 진짜 할만한 것 같거든요. 어. 여, 여성분이신? 비밀이라고 하시네요, 그녀는. 인기 나눠드릴까요? 아무튼 여러분 이거 진짜 괜찮네요. 예, 꼭 하세요 이거! 현 시점 히어로 종별 사냥터. 보니까 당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당나, 팔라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, 위에 썬콜도 해도 될 것 같아요. 어. 보마도 괜찮을 것 같고. 이거 일 대일 다 되겠다. 코디 반지 빼보죠. 말하시는 게 다른 직업군은 히어로만큼 못 민다는데, 그러니까 히어로가 제일 잘 밀긴 하겠죠. 아무튼 저는 이거 계속 갈 것 같습니다. 이제 큰 돈 절대 안 간다.